일 보내고 삼 가도 되고 삼 위 선행을 가도 문제. 칠이 어떤 전개를 탈지 참 궁금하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서울 사경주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
오, 몰라. 그래, 내가 원하는 전개야.
그 뒷선에서는 안쪽 이 번 청해제일, 그리고 사 번 학산대세가 가운데, 바깥쪽에서는 십 번 레이디블루의 모습도 보입니다.
돌면서 같이 돌면 thank you.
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칠 번 파사킹, 이동하 기수와 함께 선행을 뺏어내려 하고 있습니다.
그림 좋아, 그림 좋아.
천사백 미터 첫 도전에 나서 있는 일 번 로열베스트, 바깥쪽에서는 칠 번 파사킹, 삼 번 칸누트가 추격하고 있습니다. 일 번 로열베스트,
삼 뻗고, 자, 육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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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까지.
그 뒤쪽에서는 육 번 성실력을 어느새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일 번 로열베스트 근소하게 앞서 미쳤습니다. 일 번 로열베스트, 칠 번 파사킹 두 마리의 선두권 다툼.
그렇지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와.